북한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에 대북 확성기 방송이 다시 시작되고 여기에 북한이 또다시 오물풍선을 날려보내면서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북한과 가까운 곳에 사는 접경지 주민들의 불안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김종민 기자입니다.
탈북민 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에 북한의 오물풍선 맞대응, 여기에 우리 군의 대북방송 재개까지 남북 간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면서 접경지 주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과거 대북 확성기 방송에 반발해 포격 도발을 했던 만큼 긴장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북한하고 너무 가까운 데 있으니까 정부에서 잘 대응을 해서 더 큰 일이 안 나기만 바라는 거죠, 우리는.
현재 국면이 장기화할 경우 생계에 미칠 영향도 걱정입니다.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마찰이 올 거 아니냐고 그래서 불안한 거지.
그전에 백령도에 포 쏴서 그 주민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네.
그런 경우가 없으리라고는. 그리고 저 상인들도 좀 장사가 또 안 된대요. 관광객들이 안 오고.
아니 그런데도.
접경지 주민들은 현재 분위기를 예의주시하면서 더 이상 상황이 악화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N 뉴스 김종민입니다.